나는 곱돌이탄이 좋아.
저 도리.
닭볶음 곱닭도리탄? 곱돌이탄이 맛있어. 얘네도 규카츠 진짜 먹고 싶다.
그런 유리 토끼도리 탕도 있어.
규카츠, 한국에 규카츠가 뭐 이리 없어 진짜. 한국에 나토 종류가 많이 없는 거랑 규카츠 집이 많이 없는 거랑 그리고 돈카츠 집에다가 그 밥이 적은 거랑 좀 불만이 조금씩 있어. 근데 뭐 다른 음식들이 맛있으니까 봐줄게. 오늘은 치킨 먹어야 되겠다. 오늘은 푸르닥 치킨이다. 가보자. 고추마요 치킨 먹어야지. 푸르닥 고추마요. 맛있겠다. 마차라리즈, 마차라리즈. 진짜 맛있다니까 저거. 야채바사사 진짜 맛있어. 아니 버섯 하나로 이렇게까지 먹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고?
유니 마요 진짜 좋아하네.
마요네즈 좋아.
크크크크.
근데 한국 마요네즈랑 일본 마요네즈랑 조금 다르대. 일본 마요네즈가 좀 달아. 그냥 밥에다가 마요네즈 비벼 먹어도 맛있어. 그런 사람 많았어. 우와! <laughs> 나 진짜 희귀 레시피 알려줄게. 마요네즈랑 간장 섞여서 한국 김을
은혼에서 군 그 마요네즈 밥이 진짜라고.
거기에다가 붙이고 밥이랑 먹어봐. 졸라 맛있어. 이거 진짜 인생에서 한 500번을 먹어봤다. 진짜로. 아, 일본 마요네즈, 일본 마요네즈, 일본 간장에다가 한국 김, 일본 마요네즈, 일본 간장, 한국 김, 새로운 맛이 나.
유니는 나폴리 말리.
배고플 때 간단하게 먹으려면은.